행운을 빕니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가스가 가스, 가스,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네. 예, 예, 대장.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무슨 일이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예.
연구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다음은 누구니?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올 것이 왔군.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하자고.
부속 건물 완료. 연구 끝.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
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알았다, 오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나쁜 녀석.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출동 준비 완료. 자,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뭐라고 하셨죠?
자, 빨리 빨리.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갑니다. 간다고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예, 예, 대장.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받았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은 누구니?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다음은 누구니?
무슨 일이죠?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출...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다음.
가스는 점검이 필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우와, 다 덤벼.
부속 건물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출동 준비 완료. 우와, 다 덤벼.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뭘 할까요? 저 길이 나를 부르는 뚫어버리죠.
실시. 이번엔 확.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무슨 일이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실사. 그, 그 정도 기다리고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가스는 점검이 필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연구.
반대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주 목표 파괴.
깔끔하지 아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의사가 왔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출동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렸습니다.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뭔? 무슨 일이죠? 예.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 다음은 누구니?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계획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다들 들었지? 예.
은폐 유닛이잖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레이들이 움직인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바로 이거지. 잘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갑니다. 간다고요. 우와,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한바탕 쓸어볼까?
다음은 누구니?
연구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가스 가스 가스.
의사가 왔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연결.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의사가 왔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언제 자나깨나 가스 조심.
뭔 일이? 무슨 일이죠? 라자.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어?
말씀하시오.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한바탕 쓸어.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가긴 어딜 가려고?
말씀하시오, 사령관.
자나깨나 가스 조심. 에너지 up하고 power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가스.
말씀하시오, 사령. 무슨 일? 누가 호출하셨소?
엔진 소리 죽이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혼자서 버겁습니다.
예. 가자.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가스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한바탕 쓸어볼까?
가스는
아, 그렇소.
한바탕 쓸어볼까?
무슨 일이요? 말씀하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한바탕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주 목표 파괴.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엔진 소리 죽이는데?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았어. 바로 이거야.
가스가 자나깨나 가스 조심.
끝내주노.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말씀하시오, 사령관.
가스는 점검이 필수.
말씀하시오, 사령.
Mayday, mayday. 엔진 소리 죽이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러다 밟히겠는데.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Mayday, Mayday.
내 병력들이 죽어가고 있다.
딱 맞췄군.
농담이 아니라 나 이런 일들 정말 잘하지 않아?
시작!